안녕하세요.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충북의정스케치입니다. 충청북도의회는 지난 9월 3일부터 16일까지 총 14일간의 일정으로 제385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민생활 안전과 침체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도교육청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하고 행정수도 완성 및 지방분권 실현을 위한 충청북도의회 균형발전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따끈따끈한 충북도의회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총 9분의 5분 자유발언 함께 보시죠.
용담댐 방류로 하류 지역 피해가 심각한 상황에 대해 철저한 원인 조사와 피해 주민 지원을 위한 대책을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천에 대한 시군별 안전점검 및 정비 계획이 빠른 시일 내에 수립되어 반복되고 있는 피해를 예방하고 도민의 안전 확보 등 선제적인 예방 행정이 될 수 있도록
자치연수원 제천 이전은 많은 우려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교육 당사자인 공무원들의 불만이 큽니다. 교육비는 크게 느는 데 비해 경제적 효과는 미미합니다.
지역 내 저수지 등 수면과 수변지역 원활한 개발을 위해 관할 권한을 해당 시군으로 이양하는 문제와 저수지와 호수 등의 홍수 대비 수문 조절 권한 또한 해당 농어촌 공사 지사에서 관할할 수 있도록.
충북도는 행정수도 이전이 충북에 미칠 장단점을 면밀히 분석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맞는 충북 발전 전략을 세밀히 준비해야 합니다.
자치연수원 제천 이전은 충북 균형 발전의 마중물로서 제천의 자립적 성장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크게 일조할 것입니다. 이에 중단 없는 사업 추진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재난과 감염병 상시화 시대에 부응한 재난대응부서의 위상 강화 및 인력 확충은 물론 충북사회서비스원을 조속히 설치하여 재난위기관리 시스템의 공고화 실현을 앞당겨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역 의료 격차로 인해 그동안 겪었던 주민의 피해와 고충 해소를 위해 지역균형 발전 생활 SOC 사업의 일환으로 충북 남부권 재난거점 공공병원 설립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신속히 손실보상금 처리와 대체작물 재배에 따른 농기자재 지원 등 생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대책 마련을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이번 회기에서도 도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한 왕성한 입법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정책복지위원회 이상욱 의원님과 교육위원회 임동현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상욱 의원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많은 도민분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도민분들을 위해서 감염병 예방 조례안을 제정하셨다고요?
코로나19 이전에도 신종 인플루엔자 등 많은 감염병이 창궐을 해서 국민의 건강을 위협해왔고, 그 감염병이 경제든 사회적인 어떤 많은 영향을 끼쳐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을 지금도까지 충청북도가 잘 해왔지만 나름대로의 그 역할을 더 충실하게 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조례를 제정하게 됐습니다. 예.
네, 일단 지금까지 충북의 상황을 보면 현재는 코로나19 확산세가 잠시 주춤하는 듯 보이지만 역시 아직까지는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죠?
예, 물론입니다. 지난 3월에 이제 코로나19가 처음 창궐이 돼서 한참 유행을 하다가 7월경에 주춤했습니다. 한때. 그런데 이제 8.15 이제 집회 이후에 잠시 방심하는 틈에 다시 재창궐을 하게 됐고, 우리 충청북도에서도 지난 진천에서 모 요양원에 아주 집단 감염이 이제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는 코로나19가 종식되기까지 결코 안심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극복하자 이런 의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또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코로나19는 이제 우리 일상이 이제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지금 모두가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정신적 어려움에 처해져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코로나19는 이런 사정을 결코 봐주거나 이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들이 모두 마음을 다잡고 거리두기라든가 마스크 쓰기 등 지방정부나 정부에서 권장하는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이 감염병으로부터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난 8.15 광복절 때 확산이 이렇게 됐는데 이번 추석 때 다시 한번 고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고향 방문이나 벌초 같은 것도 좀 자제를 하시고, 그래서 우리 도민이 진짜 코로나19 감염 바이러스로부터 좀 자유로운 그런 명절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말씀처럼 하루빨리 건강한 일상이 되돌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임동현 의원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지난 4월 보궐선거를 통해서 도의회에 입성을 하셨는데요. 지난 5개월 동안 어떠셨나요?
네, 아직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이제 제가 부족한 거가 너무 많은데 그래도 그 부족한 것들을 우리 도민들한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또 그 속에 또 우리 도민들의 많은 그 엄중한 명령들이 들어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본에는 이제 제가 교육위에 있으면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지역에서는 그래도 소외받지 않고 같이 평등하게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같이 나눌 수 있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번 회기에서는 또 도내 학생들에게 보다 폭넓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조례안을 마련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네, 이번에 그 충청북도 교육청 그 교육기부 활성화 조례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이 사회가 다방면화되면서 그 사회에는 보면 많은 일거리들이 있다고 그럴까요? 근데 그거를 우리 아이들이 정말 많은 체험을 할 수 있게 이 사회의 그 각양각색의 재능 그리고 꿈 그런 끼들을 이 사회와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어떤 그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교육기부 활성화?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그야말로 교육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를 통해서 더 밝은 충북교육의 미래를 기대해봐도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그 조례를 통해서 우리 충청북도 교육청에서의 교육기부 정책이 아마 좀 더 체계화되고 좀 더 교육청의 역량도 좀 뭐라 그래 활성화가 좀 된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또 사회의 그 각계각층의 뭐 단체, 기관, 또 기업 많은 분들이 우리 아이들과 같이 상호 교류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그 다양한 교육을 교육청과 함께 앞으로 나눠갈 수 아마 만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큰 역량이 우리 아이들에게 좀 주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처럼 더 밝은 충북교육의 미래를 앞으로도 응원하겠고요. 또 더불어서 코로나19가 얼른 진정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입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임위 포커스! 각 위원회 주요 발언과 안건 처리 결과를 전해드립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예산심사 기법 맞춤형 강의와 예산 편성안 보고를 위한 자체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미래 교육 환경을 조성한 사업 재구조화 예산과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학부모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미세먼지 대책특별위원회는 향후 활동계획 논의를 위한 간담회를 했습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지원특별위원회는 에어로폴리스 및 청주공항 복합신도시 업무 추진 상황을 듣고 청주공항 활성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균형발전특별위원회는 본회의를 통해 위원을 구성하고 위원장으로 이숙애 의원, 부위원장으로 윤남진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2건과 결의안 1건을 심사해 원안 가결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는 충청북도 공공보건의료지원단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등 2건을 심사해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행정문화위원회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과 충청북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을 심사했습니다. 산업경제위원회는 농민수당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고 과수화상병 공적방제 손실보상금 국가지원 유지 대정부 건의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건설환경소방위원회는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안전 증진 조례안과 용담댐 대청댐 방류로 인한 피해지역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을 심사해 가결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역 향토사 교육 활성화 조례안 등 7건과 계획안 2건을 원안 가결하고 제2차 도교육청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이번에는 현장에서 답을 찾는 도의회 소식입니다. 지난 8월 박문희 의장은 기습폭우로 피해를 본 지역 현장을 방문해 수해복구 관계자와 주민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용담댐 방류로 큰 피해를 당한 남부권 수해 피해 현장을 방문해 피해 현황과 긴급복구 상태를 확인하고 주민들의 심신 상태와 어려운 점을 청취했습니다. 박문희 의장을 비롯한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는 행정수도 세종 완성을 위한 공동지지선언과 온누리 상품권 미등록 가맹점의 한시적 환전 허용을 촉구했습니다. 충북도의회는 8월 5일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엄청난 인명과 재산 손해를 입은 충북 중북부 지역의 특별재난지역 지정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집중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모금한 수재의연금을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충북도의회는 지난 8월 폭우 피해를 당한 음성과 단양의 농가를 방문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충북도의회는 9월 15일 코레일 충북지역본부를 대전 충남본부와 통폐합하려는 조직 개편안 중단을 촉구하며 전면 철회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건설환경소방위원회는 충주시 산척면 구조 현장 출동 중 급류에 휩쓸려 실종된 소방사의 수색 현장을 위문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제천 산곡동 산일실 마을과 봉양읍 구곡리 마을을 찾아 수해 피해 복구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는 8월 24일 인사청문회를 열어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의 정책 수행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또한 9월 22일 충북도립대학교에서 청소년 기본소득 논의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24일 충북도청 대회의실에서는 통합재가 노인복지 사회적 안전망 구축 방안 모색을 위해 토론회를 펼쳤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추경 예산안 심의와 관련된 주요 사업 현장 및 수해 피해 기관을 방문했습니다. 의장단과 각 상임위원회는 추석을 맞이해 충북의 사회복지시설을 위문하고 격려품을 전달했습니다. 방역이 곧 경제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장기화로 모두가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희망을 잃지 말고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통하는 의정, 공감받는 의회, 충북의정 스케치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